자, 우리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한 주간도 잘 지냈어요? 자, 우리 목사님하고 한번 인사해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 목사님이 하나, 둘, 셋 하면 목사님하고 서로서로 이렇게 화면으로나마 인사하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한번 목사님하고 인사해볼까요? 서운을 배꼽에 샷! 아, 참 좋습니다. 자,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안녕하세요 라고 해볼 거예요. 알겠죠? 자, 우리 친구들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벌써 이월 첫 주예요. 우리 친구들 이번 첫 주 시작도 우리 주님과 함께 시작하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이제 입춘이 지났어요. 우리 친구들 다가오는 따스한 봄 햇살을 우리가 기다리며 주님과 함께 이번 한 달도 같이 함께 우리 살도록 해요. 알겠죠, 우리 친구들? 자, 우리 친구들 예배드리기 앞서서 목사님이 가장 강조한 것이 바로 뭐예요? 누구를 사랑하는 마음? 누구를 사랑하는 마음? 네, 맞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예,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마음을 다해서 우리 예배 드리는 거예요. 알겠죠? 네. 자, 우리 이 시간 우리 이일수 선생님께서 나오셔서 우리 찬양 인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즐거운 주일입니다. 어, 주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 되도록 우리 즐겁고 신나게 찬양해요. 먼저 예쁘게 두 손 모으고 기도드릴게요. 좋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월의 첫 주를 맞이하여 주님께 또 이렇게 기쁜 찬양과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신나게 찬양 드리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주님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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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 보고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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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쉬고요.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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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송 부르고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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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들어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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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생각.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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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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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사하고요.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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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 가지요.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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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 보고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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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쉬고요.
입, 입, 입 찬송 부르고 귀, 귀, 귀 말씀 들어요. 머리, 머리, 머리 예수님 생각, 가슴, 가슴, 가슴 예수님 사랑, 손, 손, 손 봉사하고요. 발, 발, 발 교회 가지요.
샬롬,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목사님하고 함께 사도신경으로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눈을 감고, 자, 할 수 있는 친구들은 눈을 감고 해보고요. 아직 못하는 친구들은 여기 앞에 화면 자막을 보면서 우리 또박또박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신앙 고백 드리기도 해요. 자, 함께 시작할까요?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사도신경 고백 너무나 잘했어요. 자, 우리 시간 우리 천국 마치 찬양이랑 우리 예배 시작해 라는 찬양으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할렐루야. 우리 찬양을 받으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고요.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 최용숙 선생님께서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유치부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한 주 동안 우리 영유치부 아이들을 건강하고 안전하게 지켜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일마다 드리는 영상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시고 삐뚤삐뚤한 내 마음을 고쳐주세요. 그래서 아빠, 엄마 말씀에 네 하고 대답하게 하시고 형, 언니, 동생과도 사이좋게 지내게 해주세요. 삼월에 유치원과 어린이집에서 새로운 친구들과 선생님을 만나요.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우리 아이들을 사랑하심을 풍성히 느끼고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아이들로 자라게 해주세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왔어요. 귀를 쫑긋하고 마음을 활짝 열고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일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번 한 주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켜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같이 읽어볼까요? 자, 우리 준비됐나요? 네, 각 가정에서 네, 준비됐어요 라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자, 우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 말씀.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한 번만 더 읽을게요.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 말씀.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말씀, 오늘 말씀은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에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네, 참 잘했어요. 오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라는 제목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쿵덕 두근두근. 아주 오래전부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간절히 간절히 기다리던 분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죄에 빠진 사람들을 구원해 주시겠다고 새끼손가락을 걸고 약속해 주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 누구일까요? 바로바로 예수님이에요. 세례 요한도요, 예수님이 오실 것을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선지자였어요. 세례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두르고 메뚜기와 들꿀을 먹으며 광야에서 지냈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크게 외쳤어요. 여러분! 여러분 회개하세요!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어요. 자, 우리 친구는 여기는 요단강이에요. 웅성웅성 시끌시끌. 세례 요한의 말을 듣고 곳곳에서 사람들이 몰려왔어요. <laughs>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어요. 사람들이 자신들의 잘못을 고백하며 회개했어요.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겠다고 다짐을 했어요. 세례 요한은 요단강에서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었어요. 이 세례란 것이 바로 뭐냐면요, 잘못을 씻고 깨끗하게 한다는 뜻이에요. 세례 요한이 말했어요. 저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이제 오시, 곧 오실 그분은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구원해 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그때였어요. 뚜벅뚜벅 누군가 요단강으로 걸어왔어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죄가 없으시지만 세례를 받기 위해 찾아오셨어요. 세례 요한이 깜짝 놀라 말했어요. 어, 제, 제가 어떻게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풀겠어요? 오히려 제가 받아야 하는걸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겠다고 하셨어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자, 붕덩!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셨어요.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예수님께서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렸어요. 예수님이 하늘을 바라보셨어요. 그러자 성령님이 비둘기같이 내려와 예수님과 함께 하셨어요. 그리고 하늘에서 소리가 들렸어요. 예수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그를 기뻐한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들이세요. 우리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 예수님을 믿어요. 자, 우리 친구들 함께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은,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네, 참 잘했어요. 바로 우리는 예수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고백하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예수님처럼 온유하고 사람들과 하나님 앞에 더욱더 사랑스러워가는 우리 사랑하는 우리 금곡교회 영유치부 모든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의 잘못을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게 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자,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함께 고백할까요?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축복 기도하겠습니다. 교회 주인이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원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 가운데 구주로 고백하고 예수님처럼 사람들과 하나님 앞에서 더욱더 사랑스러워 가길 원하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의 머리 위에, 또한 친구들의 가정과 또한 친구들의 모든 가는 곳곳과 또 하나님이 붙드시는 우리 금곡교회 모든 공동체와 우리 사랑하는 영유치부 모든 선생님들의 모든 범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예배를 마쳤습니다. 자, 이, 이 시간 우리 이월 한 달간 외울 말씀인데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이에요. 우리 이월 칠일, 십사일, 이십일일, 이십팔일 동안 총 사 주간 거쳐서 우리 외울 말씀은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자, 그 노래를 지난주에 제가 목사님이 여러분들께 반주해 가면서 한번 알려드렸었는데요. 이번에 영상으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송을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 그것을 같이 보면서 우리 함께 따라 부르도록 하고요. 그리고 일월 한 달 동안 외워, 말씀을 외운 친구들 두 친구들이 있어요. 그 영상도 같이 띄워서 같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번 한 주도 예수님과 함께 승리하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도록 해요. 우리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 아멘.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로다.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구원을 얻으리로다. 구원을 얻으리로다.